책을 어디에 보시냐면요, 백오십삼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백오십삼 페이지 보셨죠? 자, 복장 제종물목 도본이라. 복장 제종물, 제종물목. 그러니까 복장의 여러 가지 종류의 물목의 그림의 근본이다. 이렇게 해서 제일은 후령통형이라. 그 지금 에, 후령통형을 했는데요. 에, 여기 이제 그 설명을 한번 보시면은 이 책에서 한번 설명을 한번 앞에 했어요. 그것을 금연호 스님이 에, 그걸 정리를 해 놓으신 것입니다. 통체는 통체, 통의 체는 관기도하야. 예, 이 그림을 봐가지고 이 말이죠. 이 그림대로 여기 예, 뾰족뾰족한 연꽃이 나와 있고 이런 그림을 봐가지고 상용호대, 아니, 어, 작용호대 어떻게 하냐? 당시 집사자가 당시에 이 후령통을 제작한다거나 이 아사리, 아사리가 상찰용지 하라. 자세히 살펴서 이걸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통 밖에다가 오방의 오방경을 부지하고 통 밖에다가 오방경을 부지하라. 그렇죠? 오방경이 뭐예요? 아까 써 붙인 대로 동서남북하고 중방까지 해서 오방, 오, 오방경이에요. 됐죠? 네. 부지하고 중방경은 통체, 통 밑에다가 예, 부지 가야라. 붙이는 것이 옳다. 또 통 밖에 사방에는 사방주를 범소로 수방하여 범소로서 방위를 따라가지고 처지하라. 그래서 지금 에, 스님들이 이제 범소를 지금 아직 안 쓰셨으니까 집에 가셔서 절에 가셔서 이 쓰여 있는 것을 보시면 알아요.
예, 제이 번 보세요. 이, 제삼, 제삼 사방주라고 써있죠. 동방에는 아자, 이런 글자를 쓰고, 조그만 글자에. 그 다음에 마, 마자는 이렇게 쓰고, 남방에다가, 그 다음에 서방에다가는 라자를 이렇게 쓰고, 북방에다가 하자를 이렇게 써라. 그래서 아마라, 동남서북을 예, 써라 이 말이에요. 이게 썼잖아요. 이렇게 동, 이렇게 남, 서, 뭐, 도, 이렇게 아마라를 써라 이런 말이에요. 어, 이대로 이대로 쓴 거예요, 그대로. 자, 수방하야 서지하라. 소상즉, 소상이라는 것은 쇠로 만들거나 구루로 만들거나 흙으로 만들거나 이렇게 소상, 어, 형상, 형상인즉은 원통으로 하고, 이 동그라미 게 원통, 이 원통이지 원통. 그래서 부처의 복장이라 이게 등상부처님 이게 저게 이런 동그라미 원통으로 하고 원통으로 하고, 화탱, 탱화, 탱화인즉 어? 용 방통해라. 용 방통, 네모지게, 네모지게 하라 이 말이에요. 똑같아요. 앞에 안에 들어가는 것도 네모진 것 뿐이고, 예, 원, 원으로 해가지고 이 안에 다섯 개의 예, 예, 오무병이 들어갔듯이, 예, 탱화도 네모지게 해가지고 동그랗게 해서 이걸 안 두잖아요. 그러니까 예, 탱화 한 가운데다가 이렇게 해서 예, 탱화 와꾸를 걸잖아요. 와꾸. 이거는 한 가운데다가 네모지게 복장통을 해서 거기다 넣어야 된다. <clears throat> 그래야지 동그란 놈은 어떻게 넣겠어요? 안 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소상은 둥글게 하고 부처님의 등상. 그 다음에 탱화는 네모지게 해라. 예, 방원 불방이라 네모지게 하든지 둥글게 하든지, 소상도 네모지게 할 수도 있고, 어? 등상, 저, 저, 그 다음에는 저 탱화에도 둥글게 할 수도 있지만, 둥글게 하기는 조금 튀어나오니까, 아, 안 되는데, 예, 소상은 네모지게 할 수도 있다, 이게. 방원은 불방, 방해롭지 않다. 이것도 정리를 저 앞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정리해서 쓴 것이지, 그냥 그만으로서 그냥 쓰신 게 아니에요. 그 내용이, 본 내용이 이 앞에 봤던 텍스트 거기에 지금 다 나와 있는 거예요. 그대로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 오방경은 어떻게 할 것이냐? 오방경. 동쪽은 네모지게. 반경이라고 하지, 반경. 오방자가 반경. 그 다음에 남방에는 정유리색으로 삼각형. 서방에는 백유리색으로 둥글게 원, 원형. 그 다음에 북방에는 반월색에서 북방 흙으로 반월색에. 그 중방에는 노란색으로 해가지고 둥글게 한다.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놨어요. 자, 그러면은 지금 다음에 할 것은 뭐냐?
여기 경자가 이게 거울로 표시하라는 거 아닙니까?
예?
거울이요.
어, 그렇죠. 아, 거울. 경이니까 거울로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것을, 에, 이 복장경에 쓰이는 걸로 말하면은 금으로 나 은, 둘 중에 하나로서, 에, 동방에는 이렇게 네모지게, 금으로 네모지게 한다든가, 은으로 네모지게 한다든가, 여기 모양대로 해서 금이나 은이나 그걸로 만들어 가지고 여기다가 아교로서 붙여라 이랬어요. 아교로서 붙여라. 만약 그렇게 못할 경우에는 거기 쓰여 있어요. 저희 복장경에 아주 좋은 이런 색지에다가 해가지고 방위를 붙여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 현실적으로 잘 안 되기 때문에 비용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이거를 한 거죠.
그건 알아서 해요. 금으로든지 뭐 은으로든지. <laughs> 없는데 어떻게 할 거예요? <laughs> 이 종이 없어. 어. 없는데 어떻게 복장을 해야 되겠는데 어떻게 하냐 이 말이에요. 그전에 한번 제가 여수에 불사를 갔는데 그 스님이 송광사 스님인데 에, 자기 도반들이 한 대분 월복 잡고 이백오십만 원을 만들어 놨어요. 오십만 원 드리려고 보시를. 근데 열, 열 명 이상이 와버렸네. 어떻게 할 것이요? 돈은 그렇게 안 되는데. 그럼 쪼개서 이십오만 원씩. <laughs> 그것이 어떻게 뭐 없, 없는데. 그 형편 따라 그런 거니까. 자, 그러니까, 에, 금으로, 어, 거울을 만들든지, 은으로 만들든지, 금, 은으로 하는데, 그렇게 먹을 경우에는 색지로 해서, 어, 방위를 잘 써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붙이는 이유는 이대로 안에 들어가 있는 물품이 다 들어가 있잖아요. 오병에 동방에 들어가는 거, 남방에 들어가는 거 설명드렸잖아요. 그것이